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 목요일 Cofes 동반자에서 행복한인생 디렉토리 내에서 사람은 태어나서 무엇을 하다가 죽어야 할까라는 주제를 놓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일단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세상에 태어나게 됩니다. 일단 세상에 태어나게 되면은 자기 의지를 갖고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자기 의지대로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사람은 태어나게 되면 누구든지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역할. 그 역할을 하다가 죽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역할이라는 것이 어떻게 주어졌을까? 그게 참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역할을 내가 내 의지로 꾸려나가는 것일까? 아니면 그것이 타고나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내 의지대로만 한다면은 이 세상에서 다 좋은 일만 하다가 죽지 나쁜 일을 하다가 죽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 점만 놓고 따져봐도, 아, 인간이 태어나서 그 자기의 역할을 자기 의지대로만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 인간 이 세상에 존재하면서 이 태어난 아기들이 성장을 할 때 훈육을 하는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너 나쁜 짓 하지 마라. 너 어? 좋은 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훈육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쁜 짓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흔히 말하는 주색잡기, 노름, 그 다음에 싸움하고 범죄를 저지르고 남들 모함하고 남들 괴롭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통틀어서 말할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일만 또 골라서 평생을 사, 살면서 그 일만 하다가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령 여자들을 봅시다. 여자로 태어나서 어떤 여자는 한 남자의 아내가 돼서 사랑을 듬뿍 받고 또 자식을 낳고 사랑을 듬뿍 주고 이런 일생을 마치는 여자가 있는가 하면은, 어려서부터도 온갖 학대를 다 받으면서, 그리고 여자로 태어나서 세상 모르는, 남 모르는 모든 남자들 앞에서 돈만 주면 옷을 벗어야 되는 그런 삶을 살면서 허구한 날 남한테 못된 소리하고 치고받고 그렇게 세상을 살다가 여든이 다 돼서도 박카스를 들고 길거리로 나가야 되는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갓 이십, 이십 대 청년들이 일만 시켜주십시오. 범죄도 좋고 합법도 좋고 불법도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허구한 날 사람만 보면 행패를 부려서 어려서부터 소년원 교도소를 어, 들락날락거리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는 그런 인생을 살다가 죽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사람을 봤을 때 어, 이 세상에서 어떤 누가 그런 인생을 살면서 그런 역할을 하다가 죽으려고 하겠습니까? 어느 누가. 그런 범죄꾼들도 그렇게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처음부터 그렇게 작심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그런 길을 가고 있는 거죠. 이게 세상입니다. 이게 세상. 그러면 야, 저거 나는 저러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살다 보니까 저렇게 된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지존파라는 그 유명한 범죄자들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사람 뭐 이유 불문하고 무조건 때려 죽이고 그 시신도 막 뚝뚝뚝 잘라서 뭐 그 어디다 버리든지 아니면 뭐 그 시신을 태워버릴, 태워서 그냥 버리는 겁니다. 집에서 막 집안에서. 그 냄새가 나니까 삼겹살 고서 막 먹는 시늉을 하고 그렇게 잔인했던 범죄자였었는데 그 사람들이 잡혔을 때는 그랬다고 합니다. 한 명이라도 더 못 죽이고 잡힌 게 원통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그 범죄자들도 끝까지 그 세상 끝까지 난 죽, 죽고 싶다. 세상은 나쁘다. 이러고 끝까지 버틴 사람도 있지만 또 중간에 회개를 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또 그런 사람하고 또 회개한 사람하고 회개하지 않은 사람하고의 그 차이는 또 무엇이겠습니까? 차이는.
우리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곰곰하게. 나를 낳아준 부모님도 어쩌지 못하고 자기 운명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나 스스로도 나는 자아를 갖고 내 의지로 살겠다라고 작심을 하지만 운명대로 살아갑니다. 그런 것을 끊는 그런 것들을 불교에서는 그 깨달아 가지고 해탈을 한다 그러죠. 해탈을. 근데 인간은 인간 스스로가 인간이 무엇인지 인생이 무엇인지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그대로 삶에 끄달려서 가는 겁니다. 삶에 끄달려서. 그래서 죽을 때가 다 되면은 자기 의지대로 살아왔다는 생각을 거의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 의지대로 살아온 사람은 참 훌륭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없진 않습니다. 왜 없, 없겠습니까? 나이 먹어서 회개했을 때 어, 뒤를 돌아보면서 아, 나는 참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했어. 어? 내가 베풀 수 있는 건 다 베풀었어. 나는 정말 행복하게 살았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없는 게 아닙니다. 또 반면에 이 내 인생이 이게 뭐야 도대체. 어? 내가 어떻게 살다가 이 꼬라지가 됐는지 정말 어? 이렇게 후회를 하시는 분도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이목구비를 가지고 똑같은 세상에 태어나서 똑같이 숨을 쉬면서 어떻게 그렇게 결과가 달라졌겠는가. 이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그 중요한 것의 그 단초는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환경. 근데 환경이 아주 중요하지만 환경이 절대적이고 백 퍼센트다 이렇게까지는 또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징기스칸 같은 사람 보십시오. 얼마나 그 힘들고 비참하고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살아왔습니까? 징기스칸이 그랬다고 합니다. 내 앞에서 괴롭다는 얘기 하지 마라. 이럴 정도로 그 사람은 괴롭게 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자기 의지대로 세상을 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운명이 다다 이렇게 말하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인생이란 것은. 제가 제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다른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관찰해 봤을 때 저 또한 특별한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어려서부터 나는 왜 머리통이 이럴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상한 질병들도 많이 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야 어린아이가 무슨 해답을 얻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이상한 현상들에 의해서 그런 현상들이 만들어내는 것은 남들과 다른 그런 결정이죠. 그러니까 남들과 다른 판단을 해서 남들과 다른 결정을 해가지고 이 아주 그 힘들게 살아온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학창 시절까지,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 시절까지는 정말 그 부러운 거 없이 그리고 아쉬운 거 없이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제가 세상에서 제일 뭐 부자로 살거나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최소한 남 앞, 남한테 손가락질을 받지 않거나 아니면 최소한 내 앞에서는 남들이 나한테 손가락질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 친구들이 직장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을 갖고 이렇게 되면서부터 저는 손가락질을 받기 시작했고 모멸을 받는 거죠. 모멸을. 그리고 이제 구설수에 오르고 그리고 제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왔습니다. 제가 저도. 그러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기에 성당도 다녀보고 기독교도 다녀보고 절에도 다녀보고 무당집도 다녀보고 철학도 배워보고 안 해본 게 없는 겁니다. 그래도 답을 못 찾았습니다. 제가 그래도. 그런데 제, 저, 제가 정말 그 심각한 질병, 그러니까 병명도 모르는 그런 질병이 알, 앓게 되는 거죠. 이연거리 같은 그런 질병이었습니다. 이연거리. 그러니까 제가 체중이 막 백칠십오입니다. 제가 제 키가 제 백칠십오. 그러니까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갔던 체중이 항상 똑같았는데 삼십삼 킬로그램 빠지니까 수수깡 도사가, 별명이 수수깡 도사입니다. 수수깡 도사. 그러니까 그런 질병이 나타날 때까지는 정상적인 판단도 사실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판단이 못한다는 것이 바보짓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성질을 많이 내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고를 해가지고 결정을 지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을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오엑스로만 판단하는 겁니다. 좋다 나쁘다. 내가 좋으면 하는 거고 내가 싫으면 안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사실 당연히 친구들은 이제 싫어하죠. 당연히. 그리고 성질이 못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는 뭐라고 못 그러지만 자기들끼리 모이면 이제 막 욕을 하고 뭐 비웃고 했겠죠. 응?
그런 판단을 제대로 못하게 되, 된다는 것이 결국은 제가 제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 나는 행복하게 정말 멋지게 살았어, 이렇게 판단한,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 그렇게 되돌아볼 수 있는 사람과 내 인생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이렇게 판단한 사람, 그 차이가 바로 판단의 차이라는 겁니다. 판단. 판단의 차이라는 것은 환경적인 요인도 작용하지만 신체적인 요인이 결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좋지 않은 구조를 갖고 있으면은 정상적인 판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뭐 노골적으로 얘기하면은 바보들은 정확한 판단을 못 내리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새끼 바보 같은 애, 그리고 바보한테는 저리 간 마, 이런 식으로 따돌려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바보라는 것이 그렇게 눈으로 확 보일 정도의 바보는 아니더라도 같은 공부를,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성질을 잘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자식 공부는 잘하는데 말이야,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그 직장이라는 삼성에서도 그 직원들 간에 다 수재들 아닙니까? 그럼 직원들 간에서도 이 화합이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공부는 다 똑같이 잘했어도. 똑같은 거죠. 이 판사들 중에서도 판사라면은 얼마나 머리가 좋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어떤 사람은 가정생활 잘하고 직장생활 잘하고 뭐 사람들한테 그 명성도 없지만, 어떤 사람은 판사가 돼가지고 기껏해서 성매매 업소 다니다 걸려가지고 신문에 나고 이런 판사도 있습니다. 똑같은 저걸 해서도. 그게 왜 그러냐면은 신체적인 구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신체적인 구조. 그러니까 아무리 똑똑하고 뭐 기억력이 좋고 뭐 어쩌다 해도 신체적인 구조가 나쁘면은 판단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판단을 제대로 한다는 거는 판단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 판단을 할 때는 우리가 그 경찰이나 수사기관에서 조서를 꾸밀 때 육과 원칙에 의해서 조서를 씁니다. 육과 원칙에 의해서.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그 세상을 살아갈 때 판, 결정을 내리는 판단을 할 때는 기본적인 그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도 육가 원칙에 준하면 되겠지만 사실은 열 가지가 있습니다. 열 가지. 그 열 가지를 다 하는 사람은 도가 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도가 통한 사람. 근데 최소한 여섯 가지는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 육가 원칙에 의해서. 그런데 그 육가 원칙이라는 것은 그 어떤 사건을 제삼자한테 이 시간적인 거, 공간적인 거, 그 다음에 인물적인 거, 뭐 사실적인 거, 이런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구분해 놓은 겁니다. 전달하기 위해서. 그런데 자기가 어떤 사건을 판단할 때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자기가 판단해야 되는 그 일에 본질을 먼저 판단을 해야 됩니다. 본질을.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수사관은 죄인을 잡아다가 취조할 때는 교육받은 대로 육가 원칙에 의해서 조사를 할 수 있지만 그런 자기 직업이라든지 그런 자기 업무라든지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각 개인은 그런 본질을 생각해야 됩니다. 본질을. 그 본질에 대한 판단이 어긋나면은 이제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는 겁니다. 첫 단추가. 그런 것이 이제 그런 육가 그 수사기관에서 말하는 것과는 다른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후천적으로 교육을 받는 겁니다. 후천적으로. 판단하는 방법. 이런 것도 후천적으로 교육을 받고 행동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 요새 젊은 사람들은 이 사지선다형이 아니라 논술이라는 걸 배우기 때문에 나름대로는 그런 것들을 다 할 줄 압니다. 요즘은. 그런데 아무리 한다, 할 줄 안다 하더라도 그럼 논술을 배우고 그런 걸 잘 배운 사람들은 판단을 다 잘해야겠다. 잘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렇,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똑같은 삼성에 입사했는데 어떤 사람은 잘 회사에 융합이 되고 직원들하고 융합도 잘 되고 상사들하고도 잘 어울리지만 어떤 사람은 은근히 따돌리면 받는 겁니다. 시기도 받고 그런 거를 판단을 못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결국은 아무리 훈련을 받고 교육을 받는다 그래도 신체적인 이 조건이 우선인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 경험으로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두개골 정체술, 그러니까 두개골이 그 두상팔상이라고 제가 말씀을 이름을 붙여서 얘기를 하는데, 두개골이 삐뚤어지게 되면은 사람이 판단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자기 의지하고 관계가 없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컴퓨터를 사왔을 때 컴퓨터의 소프트웨어가 이 도스를 깔아보십시오. 도스. 그러면은 윈도우 프로그램을 도스에도 돌리려면 돌아갑니까? 절대로 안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이미 운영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개골이 이렇게 삐뚤어졌다는 것은 결국은 사고를 할 수 있는 운영 시스템 체계가 열등하냐 우등하냐라는 걸 결정을 짓습니다. 그러니까 운영 체제가 좋, 낫다 하더라도 메모리 큰 거 끼면 메모리는 좋을 수 있습니다. 그 메모리가 좋고 그렇다고 해서 그 윈도우에서 돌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냐 하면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똑같이 사람도 그런 겁니다. 사람한테는 이미 기본적인 운영체제가 똑같이 깔려져 있지만 그것이 두개골이 삐뚤어지는 것에 의해 가지고 능력을 다 발휘하느냐 못하느냐, 더 하느냐 못하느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도스로도 갈 수가 있고 윈도우 텐으로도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인생의 행복과 불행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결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성경에도 없고 불경에도 없고 그런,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 없었습니다. 많은 제가 어려서부터 제 경우를 놓고 끊임없이 그 고민을 하고 끊임없이 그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또 쫓아다니면서 물어도 보고 그런 거 물어보면서 멸시도 받고 미친놈 취급도 당해보고 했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제가 그 나름대로 해답, 해답을 다 얻고 다음에 그것에 해답을 얻었기 때문에 그것을 시정을 해가지고 상당히 좋은 결과를 지금 갖고 이제는 어느 누구한테도 제가 손가락질을 받고 놀림감이 되진 않습니다. 이것은 야, 너 세상 네 나이 돼선 마 살 만큼 살았는데 그럼 되겠어? 그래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공항에 가서 보면은 나이 칠십 먹고 돋보기 끼고 게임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철없는 사람들. 나이 먹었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런 비밀을 제가 알아낸 거죠. 그리고 그걸 터득을 해가지고 시정을 계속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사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냈고, 그 다음에 그것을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머리를 두개골을 되돌려 놓고 되돌려 가고 하다 보니까 운영 시스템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겁니다. 원래 있던 자리로 가는 거죠. 인간은 누구한테 다 똑같습니다. 인간은. 그래서 원래 있던 자리로 가다 보니까 화낼 그 시간에, 그 화를 내는 그 시간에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결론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더 발전되다 보니까 또 다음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하고도 마찰을 일으키질 않습니다. 물론 지금은 세월이 많이 지나가서 옛날에 친구들을 만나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제 주변의 사람들한테 제가 손가락질을 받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말과 문화가 다르고 사고방식이 다른 외국 사람한테도 제가 좋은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들이 저를 따릅니다. 배우려고 하고. 근데 이것이 의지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제가 과거에는 식구들한테도 엄청나게 따돌림을 받고 모욕을 받고, 응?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저는 열심히 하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지만 돌아오는 거는 항상 그런 보답이었죠. 돌아오는 것은. 근데 그런 것이 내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뭐 그렇게 생각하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어딘가 잘못된 거죠. 어딘가. 그러면서도 못난 것 같은데도 어딘가는 또 잘난 구석도 있고, 그러니까 확 밟아버릴 수도 없고, 두들겨 팰라도 또 그럴 정도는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융화는 안 되는 겁니다. 융합이. 그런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떤 여자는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그 구박을 받고 성숙해가면서부터 이 남자 저 남자 거쳐가면서 이제 평생을 그 모르는 남자들 앞에서 옷을 벗어야 되고 팔십이 넘어가도 박카스병을 들고 종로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런 삶을 살면서도 여든이 넘어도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나이와 경험과 이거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 젊은 분들한테 드리는 이야기, 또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행복은 본인이 결정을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좋은 결정을 내려서 보다 더 행복한 삶을 누리고자 한다면은 신체적인 조건을 빨리 정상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 판단을 하는 방법에 대한 교육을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그거 교육받은 것을 훈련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하면서 좀 더 나은, 보다 나은 판단을 잘해가지고 그런 결과를 자기 사업, 또 직장생활, 사회생활, 학교생활에다 이렇게 적용을 시켜가지고 굉장한 효과를 얻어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또 따르게 됩니다. 그런 인생을 사시라고 제가 오늘 이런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본인이 노력을 하려고 해도 똑같은 법원에 똑같은 사법고시를 붙은 판사도 어떤 사람은 좋고 어떤 사람은 나쁘고 이런 결과를 낸다는 것만 우리가 되돌아봐도 제 얘기가 설득력이 전혀 없다고는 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제 스스로는 진리라고 보는 거죠. 진리. 이것이 이런 정상적인 구조에서 예를 들면은 우주의 진리, 즉 작용 반작용 원리, 이것을 적용하게 되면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돈 많이 벌고 뭐 많은 사람들 만나고 하는 것도 좋지만 하루에 삼십 분씩이라도 자기를 성찰하는 시간을 꼭 가져가지고 한번 삼십 분씩이라도 그 꼼꼼하게 앉아서 자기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그런 또 조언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